이천이십사 년 일반기사랑 기계설계기사가 통합되면서 과목도 변경됩니다. 그래서 현행 시행되고 있는 일반기사랑 기계설계기사 과목, 그 다음 변경, 통합되는 거죠. 통합되고 나서 과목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천이십사 년에 변경되는 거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자격을 취득하면 이제 유리한 이유도 설명을 같이 해드릴게요. 자, 현행 좀 봅시다. 위쪽은 필기고 밑쪽은 실기입니다. 어, 일반 기사인데 총 필기가 백 문제 넘는데 지금 현행은 백 문제, 백 문제 중에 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육십 점. 일반 기사 백 문제 중에. 그럼 재료학 스무 문제, 유체학 스무 문제, 열역학 스무 문제, 유압기계, 기계재료 합쳐서 스무 문제인데 일단 꽈락 있죠. 여덟 개 상씩 맞춰야 됩니다. 여덟 개. 꽈락으로. 두 개 합쳐서 여덟 개 이상입니다. 여덟 개라는 거는 유압기기 여덟 개 맞고 기계재료 빵 개 맞아도 꽈락은 아닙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여덟 개 맞아야 돼. 뭐 기계제작부 여덟, 열 개 맞고 기계동역학 빵 개 맞아도 여덟 개 이상이니까 두 과목, 두 개를 합쳐서 여덟 개 이상이시면 됩니다. 되죠. 백 문제인데 일반 기사는, 그쵸? 두, 주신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자, 실기입니다. 요소 설계 헤드 투디 쓰리디죠. 그래서 이거 오십 점, 요거 오십 점. 물론 실격이 있습니다. 실격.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육십 점 합격. 자, 됩니다. 자, 그래서 현행 이제 일반 기계기사고요. 자, 그리고 일반 기계기사는 시험이 일 년에 세 번 있죠. 일, 이, 사 회. 일반 기계기사는 그, 자, 이제 일반 기계기사는 일 년에 일, 이, 사 회 시험이 있고, 기계설계기사, 설계기사는 일 년에 한 바퀴 없어요. 이 회 때. 그래서 저는 그냥 일 년에 기회를 한 번 줄 때 주는 과목이랑 일 년에 기회를 세 번 주는 과목을 하려면 저는 그냥 일반 기계기사를 취득하라고 하거든요. 이거 필기 떨어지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리고 또 필기를 붙었다. 실기를 떨어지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됐으면 저는 일반 기계를 따라하고 이제 권장하는 전장을 많이 하죠. 일 년에 기회가 한 바퀴 없으니까. 그래서 기계 설계기사가 너무 인원이 적고 또 시험을 많이 안 보니까 이제 통합이 돼버린 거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자, 기계설계기사 과목입니다. 어.
자, 어, 이거는 팔십 문제죠. 팔십 문제. 팔십 문제 중에 육십 점이니까 사, 육, 팔, 사십, 사십팔 개 이상만 맞으면 합격입니다. 육십 점. 음. 이게 또 깔아 있습니다. 어, 재료학 여덟 개, 기계 제작법 스무 개 중에 여덟 개, 그 다음 이거 두 과목 합쳐서 여덟 개. 꽈락입니다. 꽈락. 꽈락은 여덟 개 이상씩 맞으면서, 어, 사십팔 개 이상 맞춰야 합격이야. 꽈락으로 여덟 개 이상이 맞춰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열 개 맞추고 기계 설계, 어, 빵 개 맞아도 꽈락은 아니니까. 어쨌든, 어, 그렇죠. 실기도 요거 설계 검증입니다. 이건 오픈 북, 요는 주관식, 요는 오픈 북, 그 다음에 투디, 쓰리디인데 여기, 어, 구조 해석도 있습니다. 구조 해석도 있는데 어쨌든 뭐 구조 해석은 한 삼십 분 들으면 끝나니까 그래서 요것도 합쳐서 육십 점 합격입니다. 자, 그런데 어, 그리고 요는 두 시간이죠. 기계설계기사는 두 시간입니다. 필기시간이, 필기시간 두 시간. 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통합이 되는 일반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기사하고 기계설계기사하고 통합이 되죠. 통합이 돼서 뭐가 된다고? 일반 기사를 되는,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기계설계기사가 일반 기사로 흡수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과목 보겠습니다. 과목. 근데 자, 여기서 좀, 좀 하나만 좀 소개를 할게. 음. 기존에 일반 기계를 취득을 하면, 기존에 일반 기계를 취득했다면 면제 과목이 있죠. 면제 과목. 그러니까 이거는 일, 재료학